그래서 군대 갔다 와서 전적으로 이제 시작한 게 이제 밴드 결성하면서 밴드 음악으로 활동하기 시작했어요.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복무하셨다가 나오셔서 그럼 친구들과의 밴드 결성이에요?
이제 뭐 선배님들, 선배의 소개로 친구들 그 팀에 들어가서 이제 음악을 시작했죠. 어, 그 당시에 음악했던 분들은 거의 지금 다 있죠. 뭐 사랑과 평화도 그 팀들이었고, 네.
사랑과 평화.
뭐 윤수일 씨 다 그 당시에 같이 음악했던, 밴드 음악했던 분들이죠.
그럼 그때 밴드 음악 할 때 보컬 담당이셨나요?
네, 처음에는 건반 치고 노래하다가 나중에 이제 메인 싱어로 그렇게 해서 음악생활 밴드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이어지고, 그 다음에 뭐 일반 무대 나오고, 일반 무대에서 열심히 나이트 클럽 음악을 많이 했으니까 이제 클럽 음악 하다가 저희들이 방송 활동을 시작하게 된 동기가 이제 이은하 씨 아버님이 이제 그 클럽에서 저희들 공연하는 거 보고 연주하는 거 보고 이제 회사로 저희들 데리고 들어가셨어요.
아니 그 이은하 아버님이 뭐, 뭐라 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던 거예요?
아, 이제 그 당시에 이은하 씨가 이제 같은 클럽에서 일을 했거든요. 근데 와, 노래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때 이은하 씨를 반주를 했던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저희들은 이제 옆에서 밴드를 했는데 그때 이은하 씨 아버님이 저희들을 보고, 아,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밴드를, 어, 저, 지금 밴드가 있으니까 앨범 한번 내보아, 내보자.
그러니까 같이 일을 해보자.
네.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 데리고 들어가셨는데 회사에 가니까 굉장한 팀 가수들이 많더라고요.
누구?
이은하 씨, 윤승희 씨, 그때 정혜리, 데블스라는 밴드도 있었고 번님들 많았어요.
어...
아, 이제 팀 이름부터 먼저 이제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네.
서기 천구백구십구 년이라는 그 독특한 이름을 짓게 됐죠.
서기 천구백구십구 년,
네. 우리가 사무실 들어갔을 때가 칠십, 칠십팔 년도에 아마 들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칠십팔 년도에 십이월에 음반이 나와서 칠십구 년도에 이제 방송 활동을 시작했죠. 방송 첫 데뷔가 칠십구 년도예요.
칠십구 년도.
네, 그 칠십구 년대 때 지금처럼 씨디가 아니고 그때는 엘피판이었어요.
큰 거.
큰 거요.
네.
그래서 엘피판을 들고 이제 뭐 회사에서 회사대로 방송에 피알을 하지만 저희들은 저희들대로 또 그걸 피알을 하러 다녀요. 어디로 다니냐면 음악 감상실 디제이들한테 그걸 갖고 들어가서 틀어달라고 이제 부탁해요. 그때는 이제 음악 감상 다방이 많았잖아요.
네네.
음악다방이라고 그래요.
아니 근데, 근데 그 음악다방에서 아우 저기 앨범 냈으니까 저, 제 노래 좀 틀어주세요 그러면 아 예 틀어줄게요 바로 틀어줘요? 아니면 그거 갖고 뭐 또 예 텃세 부리고
뭐 틀어주는 분도 있고, 아, 뭐 좀, 그럼요. 텃세 부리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아우 지금 우리 받은 지금 엘피판이 몇 개인 줄 알아요? 예? 두 달 있다 오세요 이런 사람들 있을 거고.
<laughs> 그렇죠.
그,
뭐 그런 경우는 방송이나 뭐 이쪽 언더 쪽이나 다 똑같아요.
음, 그러면 그때 냈던 곡의 제목이 뭐였어요?
그때 처음에 냈던 곡이 나 정말 그대를 사랑해라는 노래예요. 나 정말 그대를 사랑해. 약간 소울적인 분위기의 곡인데 히트를 못 쳤어요.
<laughs> 그러면은 <laughs> 이은하 씨 아버님께서 그 노래를 어쨌든 냈는데 히트를 못 쳐서 그러면 뭐 다, 그럼 우리 다른 것도 해보자라고.
아니요, 저희들은 이제 뭐 그 이은하 씨 아버님이 히트를 못 쳐서 뭐 힘들어하신 건 아니고 <laughs> 제작자가 좀 힘들어하셨겠죠.